구원은 나의 유일한 참 나로부터 온다. 그대는 유일한 참 나이지만 자신을 둘로 선과 악, 사랑과 증오, 마음과 몸 경험한다. 상극으로 나누어졌다는 이 느낌은 날카롭고 지속적인 갈등을 불러일으키며 이 자아 지각의 모순적인 측면들을 화해시키려 정신없이 뛰어다니게 한다. 그대는 이러한 해결책들을 수없이 추구해왔으나 어느 하나도 효과가 없었다. 그대가 자신 안에서 보는 상극은 결코 양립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나 상극이 아니라고 하나만 존재한다. 구원받으려면 어떠한 노력을 하든 어떤 수단을 사용하고 어디서 문제를 보든 진리와 환상은 화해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이것을 받아들일 때까지는 그대는 끝없이 많은 도달할 수 없는 목표들을 도달하려 시도할 것이다. 그것은 시간과 노력의 의미 없는 낭비이고 희망으로 가득 찼다가 의심으로 바뀌며 각 목표는 전의 것과 마찬가지로 헛되고 다음 것과 마찬가지로 틀림없이 실패하고 말 것이다. 의미 없는 문제들은 그것들이 일어난 틀 안에서는 해결할 수 없다. 갈등하는 두 자아들은 해결될 수 없으며 선과 악은 접점이 없다. 그대가 만든 자아는 결코 그대의 참나일 수가 없고 그대의 참나 또한 둘로 쪼개질 수 없고 지금의 원래 상태이며 앞으로도 영원히 그럴 수밖에 없다. 마음과 몸은 함께 존재할 수 없다. 이 둘을 화해시키려 시도하지 말지니 각각 다른 하나가 실제일 수 있음을 부정하기 때문이다. 그대가 육체라면 그대의 자아 개념으로부터 오는 마음이 사라지니 정말로 그대의 일부가 될 수 있는 곳이 없기 때문이다. 그대가 영이라면 그대의 실제 몸은 의미가 없을 수밖에 없다. 영은 영의 참나 표현을 찾는 수단으로 마음을 사용한다. 영에게 봉사하는 마음은 평화로우며 기쁨으로 가득하다. 그 마음의 힘은 영으로부터 오며 마음은 이곳에서 마음의 기능을 행복하게 이행한다. 그러나 마음은 또한 자신이 영과 떨어졌다고 볼 수도 있으며 자신과 혼동하는 몸 안에 있다고 지각할 수도 있다. 그렇다면 마음은 자신의 기능이 없기 때문에 평화가 없으며 그의 생각에 행복은 낯설게 된다. 그러나 영과 떨어진 마음은 생각할 수 없다. 마음은 자신의 힘이 참 근원을 부정하였으며 자신을 무기력하고 한계가 있으며 약하다고 본다. 이제 자신의 기능과 분리된 마음은 자신은 외로우며 분리되었다고 자신을 반대하여 집결된 군대로부터 공격을 받으며 허약하기 짝이 없는 몸의 지원 안에 숨어 있다고 생각한다. 이제 마음은 같지 않은 것을 같은 것과 화해시켜야만 하니 이것이 자신의 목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더 이상 이것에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누가 꿈이 제공하는 의미 없는 갈등을 해결할 수 있겠는가? 진리 안에서 그 해결이 무엇을 의미할 수 있겠는가? 그것이 어떤 목적에 봉사할 수 있겠는가? 그것은 도대체 무엇을 위한 것인가? 구원은 환상을 실제로 만들 수 없으며 존재하지 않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아마도 그대는 그럴 수 있기를 희망할지 모른다. 그러나 그대는 성부께서 사랑하시는 아들의 해방을 위한 신의 계획이 그에게 고통을 가져다주고 그를 해방시키지 못하도록 하려는가? 그대의 참나는 여전히 자신의 참 생각들을 지니고 있으며 그 참 생각들은 그대의 마음과 신의 참 마음 안에 남아있다. 성령은 그대의 마음 안에 구원을 간직하고 구원에게 평화에 이르는 길을 제공한다. 구원은 그대가 신과 나누는 참 생각이니 신의 참 음성이 그대를 위해 구원을 받아들였고 구원이 이루어졌다고 그대의 이름으로 응답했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구원은 그대의 참 나가 귀히 간직하고 그대를 위해 소중히 여기는 참 생각 안에 들어있다. 우리는 오늘 이 참 생각을 찾으려 시도할 것이다. 그대의 유일한 참 나로부터 말하는 성령이 그 참 생각이 그대의 마음 안에 있음을 보장한다. 매 시간 5분의 연습은 그대의 마음 안에서 참 나를 찾는 시간일 것이다. 구원은 그대의 마음과 참 나의 사이에 다리인 성령을 통하여 이 참 나로부터 온다. 참을성 있게 기다려라. 성령으로 하여금 그대의 참나에 대해 그리고 그대의 참나에게 회복되어 참나의 참뜻에 자유로이 봉사하는 그대의 마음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그대에게 말해주도록 하라. 이렇게 말하면서 시작하라. 구원은 나의 유일한 참 나로부터 온다. 참 나의 참 생각은 내가 사용하는 내 것이다. 그런 다음 참나의 참 생각들을 구하고 그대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하라. 이것들은 그대가 부정해온 그대 자신의 진정한 생각들이며 그대는 마음으로 하여금 꿈의 세상 안에서 방랑하며 진정한 생각들 대신 환상을 찾도록 했다. 여기에 그대의 참 생각들이 있으며 그대가 가진 유일한 생각들이다. 구원이 그 참 생각들 안에 들어있다. 거기서 구원을 찾아라. 그대가 성공한다면 그대에게 오는 참 생각들이 그대는 구원되었으며 그대의 마음은 그것이 잃고자 추구했던 기능을 찾았노라고 말해줄 것이다. 그대의 참나는 그대의 마음을 환영하고 마음에게 평화를 줄 것이다. 힘을 회복하는 마음은 영에 의해 영으로 창조된 모든 것 안에서 다시 영에서 흘러나와 영으로 흘러갈 것이다. 그대의 마음은 모든 것을 축복할 것이다. 혼란은 사라졌으며 그대는 회복되었으니 그대가 자신의 참나를 찾았기 때문이다.
그대의 참나는 오늘 그대가 실패할 수 없음을 안다. 그대의 마음은 아마도 잠깐 동안은 여전히 확신하지 못할 것이다. 그렇다고 이에 당황하지 마라. 그대의 참나는 그가 경험하는 기쁨을 그대를 위해 저장해 둘 것이며 그것은 그대가 완전히 자각하는 그대의 기쁨일 것이다. 그대의 마음과 참나를 연결하는 성령을 찾기 위해 사용하는 매 시간 5분마다 그대는 그대를 위해 간직할 또 하나의 보물을 성령에게 제공하는 것이다. 오늘 그대의 정신없는 마음에게 구원은 그대의 참 나로부터 온다고 말할 때마다 그대는 점점 커지는 그대의 보물창고에 또 하나의 보물을 쌓는다. 그 모든 보물은 그것을 요청하고 받아들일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다. 그렇다면 그대가 받을 수 있도록 나눠주라고 오늘 얼마나 많은 것이 그대에게 주어지는지 생각해보라. Jesus Commentary. 구원은 신의 마음 안에 있는 아이디어이다. 그대는 자신이 자연스럽게 갖고 있는 사랑과의 연결로부터 떨어져 나갔다. 그대는 언젠가 영원한 지금으로부터 분리를 선택했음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일이 과거에 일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잘 생각해보면 그대는 여전히 분리를 선택하고 있지 않은가? 여전히 공격을 선택하고 있지 않은가? 모두 분리를 선택하는 것을 직시해야 하니 그대는 나는 왜 사랑을 선택하지 않았는가? 왜 이렇게 어렵고 도전적인 곳에 오기로 선택했는가? 다시는 이곳에 있고 싶지 않다. 집으로 사랑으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물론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러나 집에 가려면 먼저 사랑을 선택해야 한다. 하루 중 사랑이 없는 생각이나 행위를 얼마나 했는지 생각해보라. 자신을 공격하거나 다른 사람을 증오할 때 혹은 형제를 참지 못하거나 판단할 때, 분노하거나 불안을 느끼거나 두려워할 때 바로 그때마다 그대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가로막는 것이다. 그러므로 자신이 얼마나 구원의 사랑에 헌신하는지 정직하게 돌아보아야 한다. 많은 이가 신의 품에 안기고자 원한다고 말은 하지만 매일 수천 번씩 자신이나 형제에게 사랑이 없는 생각을 하거나 행위를 한다. 하루 중에서 그대 자신에 대해 사랑하지 않는 것을 말할 때, 그대 자신을 공격할 때, 다른 사람을 생각할 때, 참지 못하고 판단하고 분노하고 불안하고 두려울 때에 대해 생각해보라. 그러한 순간 하나하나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막고 있는 장애물이다. 자신이 얼마나 구원에 헌신하는지 정직하게 평가해야 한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이 집에 가고 싶다고 다시 한번 신의 품에 안기고 싶다고 말하지만 매일 1000번씩 자신이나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기로 선택하기 때문이다. 이에 대해 생각해보라. 그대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가? 사랑의 집으로 가기 위해 가슴을 따르기로 선택하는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과 분리되었다고 느끼고 버림받았다고 느끼고 공격받았다고 느끼고 그러므로 판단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고 느끼기로 선택하는가? 이런 것이야말로 모두 그대 마음 안에 있는 사랑하지 않는 아이디어들이다.
나는 예수이며 여기서 나의 목적은 그대에게 진리를 상기시키는 것이다. 그대는 그대라는 배의 선장이다. 그대는 매일 그대의 몸을 어떻게 사용할지 결정한다. 그대는 몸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구원을 추구하기 위해 사용하는가? 참된 사랑을 추구하기 위해 사용하는가? 그대의 세상에 낭만적인 사랑이 아니라 참된 사랑, 자기 수용, 형제의 수용, 자기 표현, 그리고 그대가 가진 재능과 아이디어 열정을 알아주는 것에 사용하는가?